다니엘 174 예심찾기 2022년 12월 11일. 하나님, 오늘 교회를 자녀가 다니는 교회에 함께 다녀왔습니다. 기존에 다니던 교회에서 나와서 등록하지 않고 여기저기 다녔는데 하나님 이제는 마음을 정하여서 자녀가 다니는 교회에 다니기로 작정하고 배우자와 함께 자녀와 함께 교회 다녀왔습니다. 감사합니다. 또 배우자도 목사님의 설교가 은혜가 되며 분위기도 좋다고 하였습니다. 하나님, 저희들이 이제는 정해놓고 등록을 할 교회를 하나님 보여주셔서 또 평안하게 은혜 가운데 잘 다닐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십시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